여러분, 복음은요, 능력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지혜, 지식 따라올 수 없는 거지요. 있다 없다, 된다 안 된다, 그것도 그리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바울이 말한 것처럼요, 그리스도는 능력이 되고 그리스도는 지혜가 되는 겁니다. 그 안에 있는 거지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가요, 복음을 듣고 났는데 바울이 교회를 세우고 지나온 이후에 교회가 분쟁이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둘로 갈라진 거예요. 막 셋으로 갈라진 거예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나눠졌어요. 자, 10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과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함을 이루라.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같은 말하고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행해라. 자, 11절에 보세요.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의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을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어떤 분쟁이에요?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렇죠? 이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나는 바울파야. 나는 베드로파야. 나는 바울파, 베드로파도 없어. 나는 그리스도파야. 그게 완전 복음과 상관없이 지금 뭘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이줄기야. 나는 이 사람이 우리의 정통이야. 이런 걸로 분쟁하고 있는 거예요. 또 보세요. 13절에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지금 얘기하잖아요. 내가 너희를 위해서 모든 죄를 해결했냐? 아니지 않냐? 내가 너희를 십자가 졌냐? 세례 줬냐? 아니지 않냐? 그러면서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리스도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하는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함이라. 내가 또 스데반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자, 보세요. 이런 것들로 지금 하는 거예요. 바울이 막 인기가 있으니까, 야, 나는 바울을 통해서 복음 들은 사람들이야. 나는 바울을 내가 추종해. 이런다니까요.
그런 걸로 분쟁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속에요, 복음 외에 다른 걸로 자꾸 살아간다면 어려움과 갈등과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같은 마음 품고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말을 하면서 살아라. 그러면서 뭐랍니까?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바울이 얘기잖아요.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나는 세례를 베풀러 온 게 아니야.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오직 복음 전하라고 온 거야. 여러분, 우리는 현장에서 오직 복음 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의 말, 사람의 일, 그치요? 사건 일, 거기에 여러분 휩쓸리지 말고, 아, 나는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오직 복음을 말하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증인으로 나를 부르셨구나. 그렇죠? 그러면서 뭐랍니까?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뭐라 했어요? 바울은 언변이 되게 좋거든요. 언변으로 한 게 아니에요. 뭘로 한 거예요? 내가 만난 그리스도. 그렇죠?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으며 내가 어떤 상태에 있다가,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전하는 자들을 핍박하러 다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완전 부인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예수를 만났어요. 지극히 작은 자 중에 작은 자인 나를 살리셔서, 그렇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도록 만드신 거예요. 바울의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말의 지혜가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라 말의 지혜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말의 지혜로 사람 살리는 게 아니고 말의 지혜로 세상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 그걸 철저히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뭐라 그래요? 내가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어. 빌립보에서 뭐라 그래요? 최고의 지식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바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은요, 세상에서 최고의 지식을 갖고 있었어요. 세상 지식으로요. 세상의 언변으로 세상에 누구와 만나도 이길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니까. 근데 그 바울이 뭐라느냐? 그거 다 소용없어. 그리스도 외에는 <clears throat> 자랑할 것도 없고 그리스도가 모든 거야. 나는 부르심 받은 이유는 하나야. 너에게 세례를 주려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누구한테 세례 받았다, 막 이런 게 지금 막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의 본질보다 뭘 갖고 지금 얘기를 해요? 다른 거.
그러니까 본질이 희미해지면 다른 것 갖고 자꾸 붙잡는다니까요. 그래서 오직 복음하라는 겁니다. 모든 사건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 가운데 인도하시는 그 축복 속에 우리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서 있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뭐라 합니까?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치요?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게 봐요. 야, 네가 오직 예수 한다고 되니? 네가 맨날 예수 주인한다고 되니? 그치요? 네가 예수 주인해도 하나도 안 바뀌잖아. 네가 예수 주인해도 바뀌는 게 있어? 이렇게 볼 수 있다니까요. 절대 착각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말과 세상의 기준을 두고 산다면 우리는 흔들려야 돼. 잘 되고 안 되고가 뭐가 기준이겠어요? 그렇죠? 우리의 생각으로 잘 되고 안 되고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 속에는요 그게 없어요. 여러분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은 모든 것을 다 살리는 능력입니다. 그렇죠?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복음은 미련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멀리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그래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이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대요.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전도에 미련한 것이래요. 그러니까 전도가 미련하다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이 가서 예수로서 말하면 세상 사람들이 되게 웃기게 봐요. 웃기게 본다니까. 막 대단하면 막 다 쫓아오겠지요. 그게 가짜가 섞여 있는 거라 그러면요. 막 교회 다니고 막 예수 믿으면 막 건물이 몇 채가 생기고 막 경제가 회복되고 이러면 가짜들이 다 몰려와요. 뭐에 관심 있는 사람? 돈에 관심 있는 사람 다 올 거예요. 그러니까 가짜가 오지 않도록, 그죠? 진짜가 믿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복음 붙잡고요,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복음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라니까. 그러니까 세상 사람이 보고 있는 그 기준 앞에 여러분 흔들지 말고요, 하나님 보시는 나를 보고 언약 붙잡고 기도 속에 인도받으라니까. 그러니까 세상에 보는 나를 보면 낙심하고 절망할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는 우리는 축복이고 응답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보세요. 22절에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그렇죠? 유대인은 표적을 자꾸 구해요. 헬라인은 지혜를 찾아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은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다. 그렇죠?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은요, 유대인들에게 미련하게 보여요. 왜? 십자가에 죽었잖아요. 끝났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붙잡고 있는 오직 복음이 그렇게 약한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 약한 게 아니에요. 자꾸 문제 사건 속에 예수 주인 하다 보니까 문제가 커 보이지요. 문제를 능가하는 게 그리스도예요. 그럼 왜 문제 놓고 예수 주인해요? 문제에 빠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형편과 상황에 빠지지 말라니까요. 그리스도는 흑암 이기셨고 그리스도는 문제 사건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분이에요. 그렇죠? 능히 이길 수 있는 분이에요. 유대인처럼 표적을 구하면서 이 응답 저 응답 주세요, 그런 거 버리세요. 헬라인처럼 막 지혜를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런 잔머리 쓰는 인생 되지 말고요. 하나님 능력 앞에서 복음 붙잡고 승리하시 바랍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세요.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거잖아요. 이방인에게 미련하게 보여요. 여러분이 전하는 복음이 세상 사람이 그렇게 쉽게 듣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세상 사람이 미련하게 봐도 낙심하지 마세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아, 저 이상하다 그래 봐도 낙심하지 말라니까요. 내가 붙잡고 있는 예수, 내가 믿고 있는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구나. 그치요? 그분이 능력이고 축복이구나. 그거 확신 붙잡고 믿음의 선한 길을 가라니까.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24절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에게나 헬라에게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리스도가 능력이고 그리스도가 지혜예요. 그래서 오직 복음 붙잡고 믿음의 고백 속에서 인도받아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보이는 현실을 보고 속지 말고요. 그렇지요? 믿음의 선한 길을 가면서 복음을 놓치지 않고 언약의 길을 가라니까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렇게 기도한 겁니다. 4절로부터 9절에 보니까 바울이 어떻게 기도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바울의 기도예요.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이렇게 분쟁이 있는 현장을 보면서요, 바울이 뭐라 기도해요? 이렇게 기도해요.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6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 중에 그리스도의 증거가 견고하길 원한다는 거예요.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그죠? 바울이 뭐라 그래요? 네 안에 주신 그리스도의 증거는 견고하게 될 거야.
아멘.
결국 뭐예요? 너희를 통해서 그리스도 나타나심의 복음이 계속될 거야. 그렇죠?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날까지 책망할 자가 아닌, 그렇죠? 하나님 주신 복음의 응답 안에서 견고하게 끝까지 인도받아갈 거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어떤 사건과 일이 있어도 복음 안에서 견고하게 인도받아가라니까요.
아멘.
그렇죠? 견고하게 인도받아가세요. 풍랑이는 바다 위에 떠있는 배에 예수님이 그 현장에 주무시고 계셨어요. 근데 제자들은요, 풍랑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때 예수님 깨어서 뭐라 그랬어요? 제자들을 먼저 꾸짖기 전에 바다부터 먼저 꾸짖으셨어요. 풍랑이 잔잔하고 나니까 제자들이 뭐라 했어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풍랑이 내 현실의 삶에 다가와서 나를 덮쳐서 무너뜨릴 것처럼 보이지요. 그때 속지 마세요. 그때 속지 말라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아멘.
그지요? 내 인생에 그리스도가 함께 하신다니까. 그렇게 엉망진창인 것 같은 인간들도 하나님 바꾸셔서 복음운동에 쓰이셨어요. 늘 현실에 묶여가지고 늘 낙심하고 절망했던 12제자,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바닷가 가서 고기 잡던 베드로, 그들을 불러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셨다니까. 그 시간은 답답해 보여요. 근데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과 응답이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절대 낙심할 게 없는 거죠. 오늘 그 축복이 여러분 속에 있게 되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바울이 볼 때는요, 그 고린도 지역에 일어난 그 사건을 보면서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지금 본질에서 벗어나서 뭐 갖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내 현실의 육신적인 것 갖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한마디에 말하면 자리 싸움이 난 거예요, 교회 안에서요. 내가 전통이야. 내가 원래 전통이고, 봐봐라, 베드로가 전통이지 않냐. 아니다, 바울이 지금 전통이지 않냐. 지금 그걸 얘기해. 나는 그것도 저것도 없어. 난 그리스도야. 근데 이것도 저것도 아니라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속에 일어나는 분쟁과 갈등, 교회 안의 모든 거, 그거 다 지나가는 거예요. 그 속에 있지 말고요. 복음 앞에 딱 있으세요. 나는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나를 부르신 거구나. 그렇죠? 이 복음을 전할 때는 세상 사람이 미련하게 볼 수도 있구나. 그러나 그게 아님을 아시고요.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서 승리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서 26절에 보세요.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너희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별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그렇죠? 지혜 있는 사람이 어디 있냐? 미련한 자를 보내서 그들 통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련하게 보지 마세요. 나는 이렇게 연약하지. 나는 왜 안 되지? 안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제주와 여러분 현장에 복음하기 원하세요. 그렇죠? 절대 낙심하지 말라니까. 자, 28절에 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의 방법은 틀려요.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그렇죠? 오직 복음만 말하도록. 육체를 자랑하고 내 것을 자랑하고 세상 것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오직 복음을 자랑하도록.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연약한 자를 보면서 낙심하지도 말고요. 연약한 자를 보면서 책망할 것도 없어요. 아, 그래. 맞다. 저 연약한 자 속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지. 아, 맞다. 저들 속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지. 그럼 우리 할 건 뭐예요? 저걸 통해서 흑암 역사하지 않도록 그래서 붙잡고 흑암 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 몇 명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오직 복음이다. 자, 보세요. 30절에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우리는 하나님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에요. 예수는 하나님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주 안에서 자랑하라고요. 그러니까 주 안에 자랑하면 우리가 자랑할 게 하나도 없어요. 뭐밖에 없어요? 아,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그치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모든 거구나. 이 축복이 여러분 삶 속에 있게 되고 그 능력 안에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치요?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다 그랬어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뭐예요? 지혜와 의로움이세요. 거룩함과 구원함이 그리스도예요. 그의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고 그 축복으로 우리의 모든 삶이 인도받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치요? 오늘도요, 전도에 미련한 복음 붙잡고 오늘도 모든 삶 속에서 승리하길 축원드리고요. 사건과 일 앞에 흔들리지 않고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승리케 하시는 그 비밀 가지고 오늘도 당당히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과 언약이 되신 하나님, 그 능력과 축복 안에 우리를 부르시고 십자가의 도를 우리에게 알게 하사 복음의 능력 속에 현장의 증인으로 당당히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오직 복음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인도받아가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95번째 드리는 1000번째 강권사님, 언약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 주신 복음 붙잡고 현장의 마지노선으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믿음의 증인 되게 하시며 오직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가 모든 것임을 밝히 알고 가정, 가문, 현장 모든 곳에서 믿음의 증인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의 삶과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주신 참된 복음의 능력이 모든 현장에 나타나는 시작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복음 붙잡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지고 인도받아 나가는 제전백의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을지어다.